그거 뭐예요? 그거 주실, 네, 주실 거? 머리에 쓰는 건가요? 머리 안 써도 돼요. 아 그러면 어떻게 하고 있는 망감, 거야? 망감. 이건 뭐예요? 포토 가지고 다니고 어 이게 포토로랑 이거 주시는, 주시는 네. 거예요? 네. 괜찮겠어? 언니, 이렇게 언니, 이렇게 이거도요. 이렇게 귀한 거? 귀한 거. <laughs> 너무 귀엽다 이거 귀여워. 어떻게, 어떻게 하고 찍으면 되는 거예요? 비지방 밤뇨를 똑딱이를 <laughs> 귀여워! 아, 너무 귀여워! 이렇게? 아, 귀여워. 언니, 오늘 옷에잘 어울려! 예, 오늘 옷이랑잘 어울려! 아, 진짜. 이렇게. 선물 대박! 아, 너무 귀여워! <laughs> <선물> 귀여워. 대박. <웃음> <웃음> 너무 귀여워! <laughs> 너무 귀여워! <laughs> <laughs> 귀